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락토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임 영상이 아니라 이런 노가리 까는 <laughs> 영상을 갖고 왔는데요. 왜 게임 영상이 아니라 이런 이야기라는 영상을 갖고 왔죠? 자, 다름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3월 23일 날 하스스톤의 새로운 해인 그리핀의 해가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핀의 해가 출시가 됨과 동시에 새로운 확장팩 불모의 땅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스스톤을 복귀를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제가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3월 23일에 새로운 확장팩 불모의 땅이 나오는데 그때가 가장 복귀하기 적합한 시기여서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일단 복귀를 했는데 정말 오랜만에 복귀한 유저분들도 있을 거예요. 다름 아니라 클래식 모드가 출시가 된다고 해서 클래식 모드를 하기 위해서 오랜만에 접속하는 복귀 유저분들, 그리고 뭐 가끔 가끔 들어오는 그런 복귀 유저분들 따로따로 제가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봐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하스스톤에서 새로운 클래식 모드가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클래식 모드를 하기 위해서 하스스톤을 접속했는데 하스스톤이 꽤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에는 원래 퀘스트 일지가 있어야 되고 이거는 또 뭐고 막 사람들이 참 헷갈려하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차례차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9년 이전에 복귀하시는 유저분들은 여기 보시면은 일지라고 따로 이렇게 탭이 있어요. 일지를 클릭하면은 뭔가가 많죠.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퀘스트인데요. 과거 퀘스트는 바로 골드를 받을 수 있는 골드 퀘스트가 따로 있었죠. 그리고 골드 퀘스트는 총 3개를 받을 수 있었고요. 일단 1일 퀘스트와 주간 퀘스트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은 1일 퀘스트의 경우에는 과거에 했던 퀘스트 똑같아요. 하루에 한 번씩 퀘스트를 받을 수 있고요. 내가 만약에 이런 퀘스트를 받게 되었을 때 하루에 한 번씩 또 리셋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1일 퀘스트는 크게 달라진 거 없이 아, 하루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퀘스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간 퀘스트는 매주 월요일 새벽 1시에 무조건 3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퀘스트예요. 근데 원래는 골드를 줬는데 왜 이번에는 이 1200, 1080 이건 뭐예요? 자, 이게 뭐냐면은 이 아래에 무슨 게이지 바가 있죠? 이제 하스스톤에는 레벨이라는 게 존재해요. 계정마다 레벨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우리 옛날 유저분들은 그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 영웅들마다 총 레벨이 60레벨까지 있었죠. 그래서 경험치라는 게 존재해도 영웅들의 경험치 외에는 뭐 딱히 없었어요. 이번에 2020년부터 새롭게 바뀌게 된 게 그냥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계정마다 레벨이 존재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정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은 골드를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그냥 원래 게임 하던 대로 하시다가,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보상의 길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1레벨을 찍으면은 여기 1레벨 전설 보상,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2레벨, 3레벨, 4레벨, 5레벨 특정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이런 보상들을 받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총 50레벨까지 달성을 하게 되면은 아래에 영웅 스킨도 받을 수 있어요. 일단 저의 경우에는 도적을 받았고요. 여러분들도 꾸준히 하면은 이런 50레벨 스킬도 받을 수 있다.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레벨은 총 350레벨까지 있는데 이 다음 페이지는 보너스라고 있죠. 이 보너스는 뭐냐? 51부터 350레벨까지는 레벨업을 할 때마다 50골드를 얻게 돼요. 그래서 레벨업이 뭐 어떻게 하는 건가요? 레벨업은 정말 간단해요. 게임을 많이 하면 됩니다. 자, 우리 과거 유저분들은 3승 10골드 아시죠? 3승 10골드에서 좀 더 좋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3승 10골드는 무조건 게임을 이겨야 되잖아요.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지금은 게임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그만큼 경험치를 더 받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었고요. 굳이 또 게임을 이기지 않아도 게임을 져도 일정 경험치를 받을 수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맨 처음에 봤던 퀘스트 있죠? 1일 퀘스트에서 1080 경험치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1080 경험치가 옛날 50골드 퀘스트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1200 경험치는 옛날 60골드. 1200 경험치 받고 싶어 하면은 하루에 한 번씩 reroll이 가능해요. 그러면 1200 경험치 퀘스트가 떴죠? 그러면 1200 경험치 퀘스트를 깨면 되죠. 자, 아무튼 1일 퀘스트는 이런 거고, 자, 그리고 주간 퀘스트는 우리나라 기준으로 매주 월요일 새벽 1시에 무조건 3개의 퀘스트를 받게 돼요. 무조건 주간 퀘스트는 3개를 줘요. 무조건 3개를 받을 수 있고, 주간 퀘스트는 말 그대로 일주일 동안 깨면 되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많이 줘요. 1일 퀘스트와는 다르게. 1일 퀘스트에 비해서 경험치를 많이 주는데 깨기가 조금 어려워요. 대전 모드에서 등급전 5승, 적 영웅들에게 총 200의 피해, 뭐 전투의 함성 50개 이런 게 있기도 하고, 이 외 퀘스트가 또 뭐가 있냐면은 새로운 게임 모드가 출시가 됐거든요. 뭐 전장, 결투, 그리고 앞으로 나올 용병단, 다양한 게임 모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임 모드들을 즐겨보라는 취지에서 새롭게 생긴 게 주간 퀘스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간 퀘스트는 기존 하스스톤에 있는 다양한 컨텐츠와 관련된 퀘스트들이 있으니까 랭크가 아니더라도 뭐 다양한 하스스톤에 있는 게임 모드를 즐기고 그에 맞는 경험치를 받으라, 뭐 이런 좋은 취지로 나온 거라서 뭐 부정적으로 안 보셔도 돼요. 마찬가지로 주간 퀘스트도 하루에 한 번씩 갈 수 있어요. 나는 전투의 함성 이거 50장 내는 거 쉽지 않으니까 이거 갈아야겠다 하면서 갈면은 뭐 이런 퀘스트로 새롭게 바뀌게 되죠. 자, 그리고 참고로 영웅 능력 50회 사용, 적 영웅들에게 총 200의 피해를 주기, 이거는 랭크전이 아니더라도 그 전장에서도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전장, 투기장, 결투 이런 데서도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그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퀘스트는 크게 바뀐 건 없고 주간 퀘스트 정도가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또 이제 그 생각이 들 거예요. 저는 1200 경험치가 아닌데요? 저는 1000 경험치만 주는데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나중에 또 얘기를 할 테지만 보상의 길에 선술집 패스라는 게 있어요. 이 선술집 패스를 구매하시면은 경험치를 20%까지, 최대 20%까지 받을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저는 20%의 추가 경험치를 받았기 때문에 1200 경험치를 받는 거예요. 자, 다음 보상의 길. 간단하게 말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스스톤 계정에 레벨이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앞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1부터 50까지는 그 레벨에 맞는 골드 보상을 받아요. 자, 이제 또 궁금한 게 있겠죠? 이 위에 뭐 스킨들을 파는데 이건 뭔가요? 이 위에 선술집 패스를 클릭하면은 선술집 패스를 구매할 수 있는 탭이 뜨는데 가격은 25,000원이에요. 자, 첫 보상으로는 이렇게 경험치 10%와 실라스 다크문 황금카드 이렇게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뭐 제이나 스킨, 경험치 부스트, 스랄 스킨, 제이나 스킨, 전사 안힐드, 그리고 뒷면까지 이렇게 받을 수 있는데, 말 그대로 위에 있는 것들은 선술집 패스를 구매하면은 얻을 수 있는 스킨들이자 보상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종의 프리미엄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은 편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앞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최대 레벨은 350레벨까지 있고요. 51부터 350레벨을 레벨업을 할 때마다 50골드씩 벌게 돼 있어요. 지금 선술집 패스는 다크문 축제 선술집 패스라고 적혀 있어요. 이 패스가 다크문 축제 때 나온 선술집 패스이기도 하고 다크문 축제 때 보상의 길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다크문 축제 선술집 패스라 적혀 있는데 2주 뒤에는 불모의 땅이라는 새로운 확장팩과 그리핀의 해가 출시가 되기 때문에 불모의 땅이 나오면은 불모의 땅 선술집 패스로 바뀌게 될 거예요. 즉 이 말은 뭐냐? 여기 또 보이시죠? 다음 확장팩 때 초기화, 이 물음표를 누르면은 경험치 획득 방법이라고 적혀있죠. 퀘스트, 게임 플레이, 업적 이렇게 얻을 수 있다. 불모의 땅이 나오면은 레벨은 초기화가 돼요. 레벨이 초기화가 되고 이 아래 얻는 보상들도 전부 다 초기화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크문 축제 선술집 패스를 구매하겠다고 하면은 저는 진짜 남은 2주 동안이라도 게임 열심히 해서 여기 있는 스킨들을 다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다크문 축제 선술집 패스를 구매해도 좋아요. 그런데 저는 그냥 클래식 모드 나올 때 게임 할래요. 아니면은 저는 확장팩들이 로테이션 됐을 때 게임 할래요. 근데 그때는 좀 열심히 할 것 같아요 하시는 유저분들은 불모의 땅 선술집 패스를 추후에 판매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불모의 땅 선술집 패스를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25,000원이고요. 그때도 아마 25,000원에 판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복귀 유저분들이라든지 앞으로 유저분들도 불모의 땅이 나오면은 레벨 1부터 시작을 해요. 1부터 시작하면은 레벨업을 할 때마다 그에 맞는 보상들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51부터 350레벨까지는 레벨업을 할 때마다 50골드를 벌 수 있다. 보상의 길은 과거에 비해서 지금이 더 골드를 버는 데 있어서 편해지고 좋아졌다. 네, 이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업적인데요. 업적은 아직까지 별거 없어요. 아직까지는 뭐 별거 없어요. 여기 뭐 진척도, 게임 플레이, 수집품 이렇게 뭐 다양한 게 있는데 뭐 상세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적혀 있었죠? 락토님 보니까 퀘스트 깨면은 경험치 받는 거 알겠고 게임하면서 경험치 얻는다고 락토님이 얘기했는데 업적에서도 경험치를 받는데 왜 업적은 뭐 볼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가요? 경험치를 흔하게 얻을 수 있는 게 지금 여기 게임 플레이 버튼 누르시고 옆에 보시면은 이 마크가 있어요. 첫 번째에 있는 마크. 여기 있는 업적들을 깨야 보상 경험치를 받거든요. 210 경험치. 그럼 여기서 210이 차는 거예요. 이 퀘스트를 깨면은. 여기 있는 업적들만 깨면은 경험치를 받는데 이 외의 업적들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여기 있는 업적 점수를 얻는 것 외엔 없어요. 업적을 제가 왜 굳이 그렇게 중요하게 안 다루냐면은 이 업적 점수 있죠? 이거 가지고 뭐 하는 것도 없고 아직까지는 정말 별게 없어요. 그리고 게임 플레이에 있는 이 미션들도 굳이 안 깨도 돼요. 저도 지금 보시면은 안 깬 게 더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업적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프로필 창인데 옛날에 퀘스트 탭 누르면은 떴던 메뉴인데 그보다 조금 더 상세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뭐 대전, 등급, 랭킹이 이렇게 떠있죠. 좀 더 보기 좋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페이지 보면은 이제 직업들 9개가 있었다면은 거기에 맞는 뭐 60레벨 달성 이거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직업 진행 상황이라고 떠서 내가 총 어떤 직업을 몇 승 했는지 이렇게 간단하게 볼 수 있거든요. 예전에 비해서 없어진 게 뭐냐? 예전에는 총 승수라는 게 적혀 있었는데 지금은 총 승수가 안 적혀 있어요. 총승수 패치는 나중에 한다라고는 얘기했는데 그게 정확히 언제 나온다라는 소식은 없어가지고 그냥 지금까지 나온 직업 진행 상황에서 내가 어떤 직업은 이렇게 몇 승 했다, 뭐 이거 볼 수 있다 라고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보시면은 보상이라는 게 있어요. 이 보상 클릭을 누르면은 오, 이렇게 많죠? 뭐 스크롤을 뭐 위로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야 돼. 자, 보시면은 과거에는 등급이 있었죠. 완전 아래였던 25등급부터 전설까지 구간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등급이 바뀌고 브론즈, 실버, 골드, 플레, 다이아, 전설 이렇게 바뀌었어요. 특정 등급에 5등급, 10등급이 되면은 그에 맞는 보상을 받게 돼요. 맨 위에 있는 시즌 카드 뒷면은 그 달에 랭크에서 5승만 하면 돼요. 3월에 랭크 5승을 하면은 지금 이 뒷면을 받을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4월달 등급전이다 그러면은 4월달에 내가 랭크에서 5승만 하면은 4월달 등급전 뒷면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 아래에 있는 이 보상들 있죠? 뭐 브론즈 5등급을 찍으면은 희귀카드 한 장, 실버 찍으면은 이런 거, 실버 5, 골드 10, 골드 5, 플레 10, 플레 5, 다이아 10, 다이아 5, 전설. 전설이 최대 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정규랑 야생이 둘 다 전설인데 그럼 이 보상을 더블로 받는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여기서 제가 전설 찍었죠? 전설을 찍었으면은 여기 있는 보상 딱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다음 달 시즌 초기화가 됐을 때 여기 있는 보상들을 한 번씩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정규 야생 둘 다 전설 찍었다고 여기 있는 보상을 두 번 받는 게 아니라 전설 찍으면은 여기 있는 보상들 딱 한 번씩 받을 수 있다. 시즌이 초기화 될 때마다 뭐 매달 내가 전설을 찍는다 그러면은 매달 여기 있는 보상들을 계속 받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은 보시면은 다크문 확장팩이잖아요. 불모의 땅이 출시되면은 여기가 불모의 땅 확장팩으로 바뀔 거예요. 지금은 다크문 축제가 최신 확장팩이다 보니까 다크문 축제 확장팩을 주는 거고, 불모의 땅이 출시가 되면은 불모의 땅 확장팩으로 바뀌게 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랜만에 복귀하는 유저들은 그렇게까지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전같이 게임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전에 비해서 조금 달라진 게 뭐냐? 이전에는 게임을 하면은 바로 골드를 즉시 받는 거였는데 지금은 경험치를 쌓아서 골드를 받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게임 열심히 하시다가 보상 받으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이제 복귀 유저분들이 아마 클래식이 나온다, 뭐 오리지널 기본 카드팩들이 야생 간다, 이런 소식들을 한 번쯤은 들었을 거예요. 자, 그에 대해서 제가 또 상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리지널과 기본은 늘 존재해 있었어요. 여기 있는 카드들이 야생을 갑니다. 그렇다고 여기 있는 모든 카드들이 야생을 가느냐? 그건 아니에요. 일부 카드들은 남게 되고 일부 카드들은 야생으로 가게 되고, 그리고 야생에 있던 카드가 다시 또 돌아오고 새로운 카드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일부의 카드들은 리메이크해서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자, 그런 카드들 보려면은 하스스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여기 카드 탭이 있어요. 카드 탭에서 카드 라이브러리를 누르시면은 지금까지 하스스톤에 나온 모든 카드들을 여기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불모의 땅 있죠. 이 탭을 클릭하시고 스크롤을 내리시면은 핵심이라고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이 핵심이라고 적혀 있는 게 앞으로 오리지널과 기본 카드들을 대체할 235장의 새로운 카드들인데 이거 언제 다 모아요, 락토님? 야, 이거 복귀하려니까 뭐 카드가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아니 이걸 언제 다 모아요? 복귀 유저분들이 왜 이번 시즌에 복귀하는 게 가장 좋냐? 여기 있는 235장의 모든 카드들이 무료예요. 무료. 전부 다 무료예요. 여기 있는 모든 235장의 카드를 주기 때문에 최소 덱을 맞출 때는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복귀 유저분들이 더 복귀하기 좋은 시즌이 지금이고요. 자, 그래서 이 핵심 세트는 전부 다 무료라서 안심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웬만한 일부 카드들은 또 이제 리메이크 되는 카드들이 많거든요. 일단 발톱의 드루이드 볼게요. 발톱의 드루이드가 원래는 4-4 돌진이었는데 카드가 바뀌었어요. 5-4 속공하수인 5-6 도발로 바뀝니다. 원래 돌진이었잖아요. 뭐 속공은 뭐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속공은 여기 이제 자세한 내용 올리면은 속공이라고 볼 수 있는데, 돌진은 영웅을 바로 공격할 수가 있다면은 속공은 하수인을 바로 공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필드 이득 교환할 때 좋은 게 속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부 웬만한 모든 카드들이 다 속공으로 바뀌었다든지 아니면 마나 코스트가 1 줄었다든지 일부 카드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어요. 뭐 자세한 카드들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얘네가 이제 핵심 세트에 안 들어가면은 얘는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요? 자, 여기 보시면은 오리지널과 기본 카드에서 야생 가는 카드들은 고전 세트라는 카드로 가게 되는데 야생에 갑니다. 자, 야생에 가기 때문에 그 옛날 카드가 그리우신 분들은 야생에서 게임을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복귀를 하는 유저분들은 핵심 세트라는 카드를 또 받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락토님, 덱은 어디서 짜요? 덱을 플레이하는 걸 보고 싶은데 어디서 봐요? 이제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 하스스톤을 검색하시고 보면은 아직까지도 하스스톤 관련 컨텐츠를 다루는 유튜버 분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내가 하스스톤 어떤 덱 플레이하는 걸 보고 싶다 하면은 유튜브에 검색하셔서 보는 게 가장 빠르고요. 그리고 그 트위치나 생방송의 경우에는 뭐 때에 맞춰서 봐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재방송을 다시 봐야 되는데, 유튜브의 경우에는 편집된 영상이 바로바로 올라오고 내가 보고 싶은 덱들이 또 엄청 많다 보니까 하스스톤 유튜브에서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보고 이 덱 재밌겠다 하면은 그 덱을 캡처해서 덱을 짜면 되고요. 아니면은 덱을 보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화면에 켜둔 것 같이 하스스톤 인벤이 있고 뭐 하스스톤 리플레이넷, 하스스톤 덱넷 이렇게 덱을 보는 사이트들이 있겠죠. 사이트에서 덱을 클립보드 복사 붙여넣기 하면 돼요. 자, 인벤을 제가 예시로 들게요. 인벤은 덱 시뮬레이터를 누르시면은 자, 유저분들이 덱을 막 올려요. 그러면은 여기 아무거나 클릭할게요. 주문 공격력 법사 이렇게 딱 누르면은 이 유저가 주문 공격력 법사를 했다 라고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굳이 이제 하나하나 캡처하지 않으셔도 돼요. 요즘엔 좋은 기능이 있어요. 덱 코드 발급받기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하스스톤으로 돌아오면은 이렇게 떠요. 팝업이 떠요. 덱 생성이 뜨고 클립보드에 복사한 덱으로 새로운 덱을 만드시겠습니까? 얘를 누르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덱을 완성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홈 화면에서 내가 홈 화면에서 덱 코드 발급받기를 눌렀을 때 수집품에 들어가면 안 떠요. 어? 원래는 여기 바로 떴잖아요. 왜 전 안 떠요? 그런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새로운 덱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또 팝업이 떠요. 그럼 또 얘 누르면은 아까 복사를 했던 덱 코드가 바로 적용이 돼서 바로 덱을 짤 수가 있어요. 아주 좋죠. 자, 그리고 지금 더 좋아진 기능이 있는데, 뭐 예시로 내가 도적을 하고 싶어. 도적을 선택하고 나만의 덱을 눌러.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내 덱 완성하기가 있어요. 내 덱 완성하기를 누르면은 하스스톤에서 지금 현존하는 메타에 쓰이는 덱들을 이렇게 알아서 만들어 주거든요. 나머지도 다 똑같아요. 뭐 나는 악마 사냥꾼이 하고 싶어. 나만의 덱 누르고 내 덱 완성하기 이렇게 딸깍 누르면은 지금 현존하는 덱들 중 아무거나를 복사해서 이렇게 만들어줘요. 지금 이 덱은 뭔 덱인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내 덱 완성하기라는 기능이 있어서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통해서 현재 티어 덱들을 짜준다. 이런 아주 좋은 기능이 있으니까 이것도 한 번쯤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가끔 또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죠? 락토님, 저는 복귀 유저인데 뭐 어떠한 카드를 대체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또 이제 이런 모래칼춤꾼이랑 플릭이 없어서 여기 빈칸이 떠요. 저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만들어지지만 덱이 이제 카드가 없는 유저분들은 여기에 이제 빈칸들이 떠요. 모래칼춤꾼이 없다 이렇게 딱 떠요. 저는 모래칼춤꾼이랑 플릭을 어떤 카드로 대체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유저분들은 제 유튜브 아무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세요. 저 이 카드가 없는데 어떻게 대체를 하면 좋죠? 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빠른 시일 내로 댓글을 달도록 할게요. 제가 유튜브 댓글 거의 웬만한 건 다 보기 때문에 아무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셔도 돼요. 근데 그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움은 줄 수 있거든요. 도움은 줄 수 있는데 저 지금 모래칼춤꾼이랑 플릭이 없는데 뭐로 대체해요? 이런 질문은 저한테도 어려워요. 왜냐면은 제가 여러분들이 어떤 카드가 있는지, 뭐 올카드인지 올카드가 아닌지 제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어떠한 질문을 해야 되냐면은 락토님 저는 예시로 의사 크라스티노브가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플릭이 없는데 크라스티노브를 넣어도 될까요? 이런 식 있죠. 탈노스 대체 좀. 내가 이러한 카드가 있으니까 이러한 카드로 대체를 해도 되느냐? 이런 질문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이 카드 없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은 저도 할 말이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떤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를 그 카드로 대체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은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데 그런 질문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복귀 유저분들은 하지 말아 주셨으면 하는, 제가 돈을 진짜 많이 지르면서도 느낀 바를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여기 상점을 누르시면은 여기서 하지 말아야 할 점. 락토님 저는 골드가 없고 현금은 많아요. 그래서 돈으로 여기 있는 카드팩 사려고 하는데 사도 상관없겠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저는 비추천이에요. 여기서 사는 거는 정말 비추천이에요. 제가 가끔 제 유튜브 컨텐츠로 락토의 내돈내산이라는 컨텐츠를 하는데 그 내돈내산 컨텐츠가 대부분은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bundle pack을 꾸준히 팔아요. 이벤트 상품을 꾸준히 판매를 해요. 그 bundle pack을 판매할 때 제가 대부분의 상품들은 사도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 유튜브 보시고 그때 bundle pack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여기서 상점에서 바로 7만원, 5만원 이런 카드팩 사지 마세요. 이건 진짜 효율 안 좋아요. 만약에 본인이 5만원을 질렀어요. 5만원 질러서 40팩을 샀어요. 40팩을 깠는데 전설이 6장이 나왔어. 그러면은 사도 이득이잖아요. 근데 40팩을 깠는데 전설이 단 한 장도 안 나왔어. 그러면은 돈 날리는 거잖아요. 5만원 그냥 날려버린 거잖아. 이 게임 그리고 가루 효율도 진짜 안 좋은데 5만원 날린 거잖아요. 진짜 사더라도 차라리 제가 bundle pack 판매할 때 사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거기서 카드가 어떻게 떠도 결국에는 내가 가격적으로 이득을 보기 때문에 돈을 날리더라도 손해를 덜 보게 날리는 게 낫지 않냐가 제 생각이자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내돈내산 할 때 그 bundle pack을 판매를 하는 거를 대부분 다루거든요. 그때 보시고 그때 그 bundle pack을 사는 거를 더 추천드려요. 그냥 상점에서 깡돈 주고 사지 마시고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골드 구매! 골드 구매는 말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시로 아까 락토님 저는 덱을 짰는데 모래칼춤꾼이랑 플릭이 없어요. 그러면은 모래칼춤꾼을 검색하세요. 모래칼춤꾼을 검색하세요. 그러면은 여기 적혀있죠? 울둠의 구원자.
100골드, 200골드, 300골드씩 모았어. 골드를 모아서 울둠의 구원자를 100골드짜리를 구매하면 됩니다. 제가 300골드를 모았다고 치면은 이 카드팩 있죠? 골드 카드팩을 더블 클릭하세요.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내가 300골드에 3팩을 산다, 이렇게 바뀌거든요. 최대 50팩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하지 말아야 할 거, 모바일 구매도 비추천이에요. 모바일 구매는 5만원짜리 상품도 55,000원, 그러니까 수수료를 내야 돼요. 컴퓨터로 구매하는 거를 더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에는 뭐 이제 전설카드 카드 갈까 말까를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만약에 이제 본인이 야생을 안 한다면은 야생 카드를 가는 게 맞죠. 자, 이제 앞으로 야생을 가게 될 카드가 어둠의 반격, 울둠, 용의 강림 이 4개거든요. 나는 야생을 안 한다 하면은 여기 야생 카드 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제 현역 카드들 중에서 가는 걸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 유튜브 영상 아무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에 맞게끔 또 조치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죠. 락토님, 저는 도적만 하는 유저인데 이름 없는 자가 떴어요. 이거 갈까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예, 가셔도 돼요. 아니면은 뭐 이거는 미래가 있어서 안 가는 걸 추천드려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다음에 락토님, 저는 정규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사기쳐가지고 진짜 재미없어요. 뭐 하면 좋아요? 진짜 갓갓 게임 모드가 있거든요. 엄청 재밌는 게임 모드가 하나 있어요. 여기 모드 있죠? 모드를 누르시고 들어가면은 다양한 게 있어요. 투기장은 옛날부터 하신 분들은 아실 테죠. 투기장, 전장, 결투가 있는데 전장을 누르시고 선택 하면은 전장이 진짜 재밌거든요. 뭐 전장 유튜버 분들도 지금 엄청 많이 늘었어요. 그만큼 전장이 재밌다는 뜻인데, 전장에 들어오고 이 시작을 누르면은 바로 전장 게임을 할 수 있어요. 들어가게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영웅 선택지가 2개밖에 안 뜰 거예요. 유튜버 분들 보면은 막 전장 선택지가 4개나 있고 뭐 다양한 게 있던데 왜 저는 못하죠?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너스가 있어요. 이 보너스를 누르시고 전장 보너스를 구매하면 돼요. 이게 가격이 2,000원인가 할 거예요. 2,000원인가 할 텐데, 자, 전장 보너스는 영웅 4명 선택 가능하고요. 신규 영웅을 미리 플레이할 수 있고, 뭐 전체 통계 및 감정 표현할 수 있고, 전장 보너스는 지금 구매하는 건 저는 비추천해요. 지금 구매하지 마시고 앞으로 불모의 땅 나오면은 불모의 땅 때 새로운 영웅들 나온다고 하거든요. 불모의 땅이 출시되고 그때 전장 보너스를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구매하면은 아마 얼마 못 쓰다가 사라질 거로 알고 있어요. 다음 확장팩 출시일 전까지예요. 근데 지금 다크문 축제가 2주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전장 보너스 구매하면은 2주밖에 못 써요. 4달 쓸 거를 2주밖에 못 써. 그래서 지금 구매하는 건 비추천이고요. 불모의 땅이 출시가 되고 전장 보너스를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결투가 있는데 결투는 야생카드가 있어야 돼요. 결투가 야생카드도 있어야 되는 모험 모드? 모험 모드 비슷한 거죠? 아무튼 결투는 야생카드가 있어야 되는 게임 모드이기 때문에 복귀 유저분들은 굳이 이걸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뭐 아무튼 결투라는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불모의 땅이 출시가 되고 용병단이라는 새로운 게임 모드가 출시된다고 하는데 용병단은 아직 나온 소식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따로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영상을 만들었는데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지침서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제가 또 누락된 정보라든지 아니면은 이야기를 열심히 했지만 또 빠진 부분이 몇 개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또 모르시는 거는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핀의 해 그리고 불모의 땅이 출시가 될 텐데 그때 또 저도 하스스톤 열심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락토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